이십일 세기 주부들은 슈퍼우먼이 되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사회 진출로 맞벌이 부부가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가사 분담률은 여성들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결혼 삼 년 차로 자녀가 있는 한 한인 부부, 비즈니스를 함께 운영하며 업무는 오 대 오로 역할 분담이 정확하지만 가정에서는 분담 비율에 차이가 있습니다.
애랑 많이 놀아주는 편이고, 그다음에 뭐 빨래를 갠다든지 간단한 청소라든지 그 정도는 이제 제가 하고 있죠.
삼분의 이는 제가 하고 삼분의 일은 남편이 하고 요리나 뭐 부엌 일은 제가 많이 하고요.
퓨 리서치 센터는 풀타임 맞벌이 부부가 천구백칠십 년 삼십일 퍼센트에서 지금은 사십육 퍼센트로 늘었고 남성만 일하는 가정은 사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감소했다고 조사했습니다. 또한 부부 중 남성은 풀타임, 여성은 파트타임의 비율이 십칠 퍼센트로 큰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연평균 소득으론 풀타임 맞벌이 부부가 십만 이천사백 달러, 배우자 중 한 명이 파트타임인 경우는 팔만 사천 달러, 한 명만 일하는 가정은 오만 오천 달러로 조사됐습니다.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둔 맞벌이 부부 천팔백여 쌍을 대상으로 한 이 조사에서 오십육 퍼센트가 가정과 직장 생활을 모두 소화하기 힘들다고 답했고 이십 퍼센트만 문제없다는 응답이 나왔습니다. 맞벌이 부부의 가사 역할 분담은 자녀의 일정을 돕는 부부는 여성이 오십사 퍼센트, 남성은 육 퍼센트로 서로 돕는다는 답변이 삼십구 퍼센트이며 자녀의 문제 발생 시 도움을 주는 것은 여성이 사십칠 퍼센트, 남성은 육 퍼센트, 집안 문제에 대한 해결은 여성이 삼십일 퍼센트, 남성은 구 퍼센트, 자녀의 교육 부분은 여성이 이십이 퍼센트, 남성은 십삼 퍼센트로 여성의 가정 내 활동이 남성보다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인 맞벌이 부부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한 여자가 칠십 퍼센트, 남자가 삼십 퍼센트 그렇게 하고 하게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남자는 아무래도 바깥 생활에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것 같고요.
맞벌이 부부들은 모두 서로에게 고맙다는 말은 잊지 않았습니다. 한인 가정상담소는 맞벌이 부부들의 어려움으로 가정불화도 발생하는 만큼 여성의 가정 내 역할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남편이 집안일을 조금이라도 하면 칭찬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가와 만사성이란 말이 있듯 맞벌이 부부 모두에게 가장 중요시되는 것은 가정이지만 여성의 가사 분담률이 높아 서로의 배려가 더욱 필요할 때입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